반갑습니다, 여러분. 한잔하십시오. 한쇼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술안주는 과연 무엇일까요? 자, 앞에서 보셨다시피 간장 등갈비 조림입니다. Yes! 자, 한번 요렇게 잘 됐어요, 여러분들. 요렇게 보시면 완전 때깔 보소. 맛있게 잘 됐죠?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술 준비. 자, 수술 준비됐습니다. 또 갈비 하면 또 손으로 뜯어 먹어야 되죠. 제가 맛을 한번 볼게요. 와, 이게 양념이 안에 쏙쏙 배어있고 달짝지근하게 막, 와, 너무 맛있어요. 와, Very nice good. 아, 또 한쇼 아닙니까? 한잔 해야죠. 자, 올 한 해 수능 보시냐고 정말 고생 많으신 우리 수험생분들, 이제 20살 되셨죠. 20 years old. 및 우리 학부모 여러분들 진로로 인하여 너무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그렇게 이 한쇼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진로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진로 하나 주세요. 더 주세요. 아니, 던지지 말고, 일로, 아니, 왜 자꾸 던지시려고 그래요? 더 오세요. 일로 더, 조금 더 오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헤이. 여러분, 한쇼가 잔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laughs> 이건 소주잔. <laughs> 귀여운 푸도 있어요. 자, 한쇼의 트레이드 마크는 또 뭡니까? 또 맥주가 빠질 수 없죠. 봄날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 봄날은 뭡니까? 꽃의 계절 아닙니까? 사장님, 커피라이트 하나 주소! 하이! 이제 뭐 나 다 눈치챘어. 이제 바로바로 준비되잖아요. 자, 커피라이트. <laughs> 커피라이트 하나 까고. 여러분, 새로 업그레이드된 우리 푸잔.
약간 기울어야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들? 맥주 따실 때. 요렇게. 이야, 센치 있네, 센치 있어. 아, 진짜 I am hungry. 배가 너무 고파, 야, 한쇼 올리겠습니다. 첫 잔은 한쇼와 함께. 한쇼 한잔입쇼. 챙. 아, 자, 여러분 등갈비 자 모시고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왜 아까 유자청 넣었죠? 유자청. 유자의 달달함과 콜라를 넣어서 이 잡내가 하나도 없어요. 와. 오이 까치. Good. 아, 맛있어. <laughs> 아, 맛있어. 자, 마늘가 잠비었습니다. 코피라이트. 이야, 정확한 배식 두 잔. 여러분들, 수험생 여러분들 및 학부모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한쇼가 올리겠습니다. 아, 앉아주십시오. 예, 앉아주십시오. 자, 갑니다. 전부 다 원하시는 목표한 대학으로 들어가시길. 파이팅 파이팅! 와. 와.
여러분 꼭 하세요. 정말 간단하잖아요. 그냥 콜라 넣고 삶아가지고 그냥 뭐 세척 쪼쪼쪼쪼 해가지고 유자청이랑 뭐 조금 넣고 바글바글바글 졸이시면 끝! 뭐 과일을 갈고 뭐 사과하고 뭐 배 넣고 뭐 저기 뭐 갈아갖고 이런 거 힘들게 안 해도 돼요. 기가 막히다. 아, 상남자라서 이 땀이 나네. 아, 매운 거 1도 없는데 땀이 납니다. 그게 단점이 있어요. 아, 아이템 착용. 목도리 착용하겠습니다. 뭐 한 손으로 충분합니다. 이게 근데 진짜로 여러분 살이 진짜 많아요. 살이. 살 보이세요? 살? 예? 살, 여러분들. 오? 와. 유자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꼭 진짜 여러분들 이 색다른 맛, 색다른. 어머님들 아이들한테 간식 꼭 해주십시오. 집에서 진짜 무조건 사랑받습니다. 이렇게 오, 엄마, 엄마 100점 만점에 100점. 눈, 100점 만점. <laughs> 도라이가 오늘 소맥 맞았으니까 똥. 요걸로 가겠습니다. 요걸로 업그레이드 잔 한 잔 받으십시오. 뚜루 뚜루루 뚜루 두루두루 뚜루루루루. 난 반 정도만 따라 볼게요, 여러분들. 반 정도만. 약간 와인 느낌인데 와인잔보다 조금 못생겼는데 그래도 나름 좀 약간 분위기 있어요. 뭐야 이거, 뭐 얼마 대도 안 하네 이거. 무슨 뭐 조이스틱도 아니고 진짜로. 아유 참말로.
와, 여러분, 등갈비라고 해도 진짜 이 살이 없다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돈이 손해다. 등갈비는 무조건 뼈가 무조건 한 90%는 차지한다. 그런 데는 무조건 신고하십시오. 가까운 정육점이나 뭐 마트가 있다. 덩어리입니다. 덩어리. 진짜로. 야, 등갈비 막 미쳤네. 아, 오이고추인데 왜 맵지? 아, 야, 근데 이거 뭐 약간 저 어디 뭐 왕술에서 먹는 것 같아요. 뭐 약간 이렇게 와인잔 듯이 들듯이 이렇게 탁. 장난도 아니라. 야, 자, 따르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약간 여기 물고기 키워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 물고기 한 마리 살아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시원하네. 소주 다 먹습니다, 이제. 다 먹는데. 그래도 아쉽잖아요. 한쇼가 한 병만 마시긴 너무 아쉬우니까 한 병만 더 시키겠습니다. 한 병만. 아, 뭐 무슨 술을 먹으면 좋지? 무슨 술을 먹으면 좋을까?
사장님! First, 우리 first, 그 First Green Light 한 잔만 주실래? First Green Light. 왜 모른다고요? 아, First, 뭐라, 이거 몰라요, 왜? First Green Light 맞아요? 네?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이게 First Green Light란다, 이게. 이게 First Green Light. 이게 왜 First Green Light? 이거 말고 이게 왜 First Green Light입니까? 바꿔주이소. 이거 안 먹는다, 이거. 이거 막 그 플라스틱 안 먹는다. First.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사장님 그거 맞습니다. First Green Light, 예, 주이소 제 손에다. 아, 예, 감사합니다. 이 사장님이, 이 뭐야, 그 뭐 술을 많이 안 드시가지고, 이 First Green Light, 여러분들 이 First Green Light를 잘 모르시네. 이 처음 first, 녹색 green light. 이건 뭐 대충 알아들어야지. 그 이상한 거 갖고 와가지고 플라스틱 그걸 왜 갖고 오노 갑자기. <laughs> 예, 예, 죄송합니다. 야, 여러분들, 네, 모르겠습니다. 막 쭉쭉 들어가 보네, 이거는. 막 이거는 여러분들, 이게 한 잔, 요 정도 한 반 잔만 따라도 한 잔 반 정도 올라가거든요. 가겠습니다! 한쇼! 한잔 하십시오. 개매요! 찌개래. 알고 오셔. 자, 한쇼가 한 잔 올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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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 준비해 주시고, 술 준비해 주시고, 갑니다. 받으십시오. 찰랑찰랑 흐르는 크리스탈 같은 존재. 갑니다! 한쇼! 한잔 하십시오. Let's get it! 자, 우리 마지막 남은 깔끔하게 끝났습니다. 자, 대한민국 술상에 한쇼를 외치는 그날까지 한쇼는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한쇼! 한쇼! 아우, 컴온! 2차 가야지. 2차 가야지. 우리 김치찜 먹으러 가야지. 예!